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바라는 가야 고분군을 찾아서 오늘은 경남 합천에 왔습니다. 합천 속에 숨어있는 가야의 역사를 찾아서 지금 함께 떠나보시죠. 합천에서 처음으로 찾은 곳은 옥전 고분군입니다. 그동안 많은 고분군을 가봤는데요. 합천에 또 이런 고분군이 있는 줄은 몰랐어요, 선생님.
예, 옥전 고분군이라고 하는데요. 한강 유역의 조그만 나라 다라국을 다스리던 지배계급의 무덤을 비롯해 가지고 여러 계층들의 무덤이 여기에 모여 있습니다.
역사 속에서 다라국이라는 나라는 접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죠.
네.
근데 이제 알고 보면은 이미 1500년 전에 이제 국제적으로도 알려져 있었던 나라였습니다. 옥전, 요거는 이제 우리말로 하면은 구슬옥 밭전 이렇게 해가지고 구슬밭 이렇게 됩니다. 그것도 관계가 있습니다.
와.
여기하고.
다라국의 구슬밭이라니 들으면 들을수록 이 고분군 이야기가 궁금해지는데요.
예.
선생님, 그럼 얼른 저희가 고분군 쪽으로 한번 가보죠.
아, 예, 좋습니다. 예, 가보죠.
와, 이제 다라국을 만나러 가는 거네요.
예, 그렇죠.
오. 선생님, 이 파란 하늘과 푸른 고분군이 너무나 아름다운데요. 그런데 이 옥전 고분군의 옥전, 구슬밭, 이게 어떤 관련이 있는 거예요?
예. 아, 여기가 옛날 지명이 옥전이라, 이에요.
네.
그 이제 여기에서 옛날 그 주민들이 그냥 이제 밭농사를 하다가 보면은 막 구슬이 막 나왔다고 그래요. 그런 거 막 주워갔죠.
우와.
예, 그렇게 이제 이게 막 널려 있었는데 그게 알고 봤더니 다 이 고분에서 나온 것들이죠.
네.
그래서 바로 옆에 M2호분이라고 있는데 저기에서는 한꺼번에 한 무덤에서 2,000개 넘게 나왔다고 그래요.
선생님, 그럼 그렇게 많은 구슬들은 어디에 쓰인 건가요?
아, 지금은 이제 발굴할 때는 막 흩어져 있었지만 원래는 목걸이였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제 목걸이로 해가지고 그 죽은 그 주인공한테 이렇게 해놨는데 그게 세월이 흐르면서 이제 깨었던 실은 삭아버리고 그러면서 이제 옥구슬이 주르륵 흩어져 가지고 있는 그런 모양이라고 그럽니다.
선생님, 그럼 목걸이가 그렇게 많았다니까 귀걸이도 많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전부 다 금귀걸이가 15쌍, 30개가 여기서 이 고분에서 출토가 됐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이 옥전 고분군은 옥구슬 말고도 로만 글라스라는 게 출토됐다고 들었어요.
예, 예, 예. 이제 비록 깨어진 채로 이제 발굴이 되기는 했지만 그 로만 글래스는 존재 자체만으로도 이제 굉장히 가치가 있는 그런 거란 것 같아요.
그렇군요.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 옥전 고분군이 김해나 함안보다 규모는 작지만 그 유물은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다른 고분군에서 보시다시피 그렇게 규모가 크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는데, 다른 고분군에서 발굴된 거의 모든 이제 유물들이 여기서 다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철제 농기구에서부터 말씀하신 어떤 그런 금, 은, 장식, 장신구, 그 다음에 이제 무기, 갑옷, 투구, 그 다음에 말갑옷, 말투구, 뭐 이런 것까지 다 여기에서 빠짐없이 다 출토가 됐습니다.
네.
오.
와. 우리가 여기는 M2호분이고 옥전 고분군 중에서도 이번에는 M3호분 앞에 왔거든요.
예.
선생님, 다른 많은 무덤들 가운데 이 무덤이 특히 특별한 건가요?
예, 5세기 말, 이 가야 전체적으로도 그러는데 다라국이 최전성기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을 때 이 옥전 고분군의 주인공들이 이제 만든 조성한 무덤이 바로 이거고요.
예. 아, M3호분이요?
예.
오.
선생님, 그럼 이 고분군에서는 어떤 유물들이 발굴됐을까요?
용 봉황 무늬를 새긴 어떤 금으로 새기거나 한 어떤 큰 칼, 그게 한꺼번에 네 자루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동, 장식, 투구, 갑옷. 그 다음에 특히 좀 주목할 만한 것이 살포라는 게 발굴이 됐어요. 논농사 지을 때 물꼬를 트거나 막는 데 쓰는 도구라고 그래요.
그럼 지금은 IT 산업이 대세인데 그때는 농업이 대세였다는 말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 때에 따라서는 이제 그 전에 이제 채집도 있고, 또 아니면 국제 교역을 통해서 이제 그 수입을 이제 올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여러 가지를 보자면은 이제 밭농사가 여전히 대세이기는 하지만, 이 시기에는 이제 논농사가 대거 들어오면서 상당히 중요한 산업으로 취급되고 있었다.
음.
그거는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합천박물관에서 처음으로 만난 유물은요, 뭔가 무사의 용맹이 느껴지는 칼이에요, 선생님.
예.
이게 어떤 칼인가요?
이름이 용봉문 환두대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용, 봉황 무늬가 새겨진, 그래서 용봉문이고, 그리고 환두는 저 위에 보면은 동그랗게 고리가 돼, 둥근 고리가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걸 환두. 그건 이제 짧은 칼이 아니고 단도가 아니고 큰 칼이다. 대도 이렇게 됩니다.
선생님, 이렇게 다양한 유물들이 있는데 이 칼이 특별히 유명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아, 그렇죠. 이 이제 전투에서 쓰는 게 칼이죠. 근데 이제 이 칼은 이제 전투용이라기보다는 위세를 과시하는 그런 용도.
음,
그러니까 저거는 지금 같으면 이제 대통령, 임금 이렇게 아주 수준 높은 사람만 갖고 있을 수 있는 거였는데, 그게 아까 이야기한 대로 한 무덤에서 네 자루나 나왔으니까 어떤 그 사람의 위세가 어느 정도였는지를 보여주는 어떤 그런 면에서 대단하게 좀 치는 거죠.
오.
와, 선생님, 이거는요, 저희가 그 옥전 고분군에서 설명 들었던 그 로만 글라스네요.
예, 그렇네요.
지금 봐도 너무 예쁜데 가야 시대 때도 유리가 있었을까요?
유리가 당연히 없었죠. 지금처럼 유리가 흔하지 않고 굉장한 어떤 귀중품으로 이제 대접을 받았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일단 출토된 걸 봤을 때 신라를 거쳐서 들어왔다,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제 실제 비단길의 종점이 장안이 아니라 그걸 계속 해가지고 동아시아 반도의 끝에까지 이제 이어졌고, 거기에서 다시 경상도 내륙 깊숙한 데까지 들어왔다. 이제 이런 거를 요 하나가 보여주는 거죠. 세계적으로도 이제 이 유물이, 로만 글라스라는 유물이 그렇게 많이 남아 있지는 않아요. 요거는 관모, 머리에 쓰는 거거든.
선생님, 이것 좀 보세요. 아, 이거는 목걸이네요.
예,
여기에 오니까 마음을 뺏길 것 같은 게 장신구가 너무 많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옛날에 보면은 지금은 생각도 상상도 할 수 없는데 흙으로 만든 목걸이도 있어요.
네.
<laughs> 예, 흙을 뭉쳐가지고 이런 고리처럼 구슬처럼 만든 거죠.
흙으로요? 와.
흙구슬, 흙구슬. 예, 그다음
뒤에서도 자꾸 시선이 <laughs> 그쪽으로 가는 게 뭐가 지금 반짝반짝 하거든요.
맞아요.
우와.
선생님, 근데 아까 저기 유리잔도 그렇고 이 귀걸이도 그렇고 지금 봐도 새 것 같은데 어떻게 된 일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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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상하죠.
네.
예, 원래 이제 1500년 동안 이렇게 하면 녹도 끼어 있고 이러는데, 물론 그걸 전시를 할 땐 다 제거를 해가지고 반짝반짝 새 같을 수도 있는데, 진품, 원본 이런 것들은 주로 이제 서울의 이제 국립중앙박물관에 주로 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일부는 어떤 당시 발굴기관, 경상대학교 박물관, 아니면 또 어디 어디 문화재연구원 이런 데 이제 수장고에 들어가 있고 그래요.
그러면은 서울에 있는 국립중앙박물관에 가면 우리 다라국의 흔적을 좀 찾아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중앙박물관에 가서 다라국의 흔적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의 유물도 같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볼까요?
둘러볼까요? 신라 충신 죽죽비. 선생님, 이름이 무척 재미있는데요. 어떤 비석인가요?
죽죽이라는 사람을 기리는 비석인데요. 다라국이 멸망하고 나서 80년 정도 세월이 지났을 때 서기 642년도에 있었던 일입니다.
네.
그때 이제 백제가 쳐들어와 가지고 신라가 이제 대패를 하는 그런 어떤 대야성 전투가 벌어졌는데, 그때 이제 성주로 있던 김품섭이라는 사람은 못 이겨서 이제 처자들을 먼저 죽이고 자신은 자살을 하고, 그 다음에 죽죽은 백제군에 맞서 가지고 끝까지 싸우다가 죽습니다. 이렇게 이제 다라국의 후예이면서 서로 다른 모습을 보인 게 대야성 전투에서 있었던 일이고, 그 가운데 한 부분이 이렇게 이제 죽죽의 비, 충성 뭐 이런 식으로 남아 있는 겁니다.
어.
예.
선생님, 그럼 신라는 죽죽에게 어떤 대우를 해줬을까요?
이 대야성에 살던 죽죽의 가족을 경주 왕성으로 옮겨 살도록 했어요. 그럼 신분 상승을 시켜줬다는 이야기죠.
아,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비석 같았는데 이렇게 많은 역사가 담겨 있다니 신기한 것 같아요.
월광사지는 참 앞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고즈넉한 기분이 드는데요, 선생님.
예, 예.
그런데 다른 거는 보이지 않고 석탑 두 기만 있어요.
예, 예.
여기도 가야사와 관련이 있는 건가요?
여기 대가야의 마지막 태자가 월광태자인데, 그 월광태자가 지었다고 전해지는 절이 있었던 월광사지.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번 와봤습니다.
선생님, 정말 월광태자가 지었다고 하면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을 텐데 정말 그런가요?
예.
월광태자가 살았던 시절이 이제 서기 560년대잖아요.
네.
근데 여기 있는 두 석탑은 아무리 올려잡아도 통일신라 시대 서기 200년, 그러니까 실제 한 200년 넘게 이렇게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월광태자가 지은 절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사실과 맞지 않고, 오히려 이제 월광태자가 나라를 잃고 나서 쓸쓸하게 거닐던 자리에 후세 사람이 지었다, 이런 정도로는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국가마다 또 누군가의 신념에 따라서 마지막의 모습은 좀 다르지만 저는 또 어떤 마지막을 맞아야 될지 그런 생각이 드는 월광사지 탐방이네요.
이번에는요, 해인사의 한 전각으로 왔는데요. 선생님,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곳이 어떤 곳인가요?
아, 예, 해인사 국사단이라는 데인데, 요건 이제 다른 절 같으면은 신령각, 산령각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산신령을 모시는 전각입니다.
네. 음.
선생님, 근데 보통 산신령 하면 수염난 할아버지를 떠올리는데 뒤에 보면 여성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예. 아, 그러네요.
네.
원래, 근데 지금 사람들이 알기로는 이제 그 할아버지 산신령으로 알고 있는데, 원래 산신령은 그 할머니 산신령이에요. 여자가 산신령이에요.
그럼 원래는 수염난 할아버지가 아니었네요.
그렇습니다.
와, 산신령이 할아버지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오늘 새롭게 알게 됐어요. 그럼 여기 지금 국사단에서 모시고 있는 산신령의 정체는 어떤 분인지 너무 궁금한데요?
아, 예. 이제 한자로 이후에 붙은 이름이긴 하지만은 정견모주라고 하는 분인데요.
네.
이분이 대가야 건국 신화의 주인공이십니다. 이 가야산을 가운데 두고 한쪽에는 대가야, 한쪽에는 옥전고분군, 다라국 이렇게 생각하면 같은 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신화의 내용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대지의 신 산신령, 가야산 산신령 정견모주가 그 천신 이비가와 감흥을 해가지고 두 아들을 낳았는데, 큰 아들은 대가야의 임금이 되고 둘째 아들은 김해 가락국의 임금이 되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김해나 고령에서 모실 수도 있는데 우리 합천 해인사에서 이 대가야 건국신화의 주인공을 모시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에 절을 지으면서 가야산 산신령한테 땅을 빌린 셈이에요. 절을 짓는다는 것 자체가.
오.
그러니까 이제 그런 해인사 불교가 그러니까 겸손하게 땅 좀 빌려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한 셈이고, 정견모주 가야산 산신령은 또 아량이 넓게 그래 한번 쓰세요 이렇게 해준 어떤 그런 해가지고 땅을 빌려준 데 대한 고마움의 표시로 지은 전각이다. 그러니까 요걸 이제 그 종교적으로 해석을 하자면은 외래 종교인 불교와 토착 종교인 무속의 어떤 융합, 평화로운 공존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 보통 해인사 하면 팔만대장경만 떠올리는데 이런 재밌는 이야기들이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예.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바라는 가야 고분군을 찾아서 오늘은 합천 다라국의 역사와 흔적을 함께 했습니다. 어서 세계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합천 가야 고분군이 이름을 올려서 더 많은 세계인이 다라국을 만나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